스칸디나비안 스타호 대참사. 천구백구십 년 사월 육일 새 단장을 마친 호화 유람선 스칸디나비안 스타호. 삼백팔십삼 명의 승객과 구십구 명의 승무원이 들뜬 마음을 안고 올라탔는데요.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항해가 시작됐다는 걸 말이죠.
어머.
자, 죽음의 항해. 작은 화재에서 시작됐습니다. 선장은 곧 화재가 진압될 것이라 판단. 그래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저게 문제야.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오 번 갑판에 설치된 대형 환풍기가 불길의 이동을 더 빠르게 도와 갑판 전체를 더 급속도로 태우기 시작했고요.
Er den største mordbrand i Danmarks historie.
아유, 저기 뭐 어마어마한데요?
Myndighederne har tilsyneladende oplevet
뒤늦게 화재 사실을 안 승객들은 복잡한 내부 구조 탓에 대피를 하다가 길을 잃기도 했고요. 화재로 발생된 유독 화학물질의 의식을 잃는 사람들까지 그야말로 아비규환 그 자체였죠. 자, 안일했던 선장도 급히 인근에 있는 선박들에게 구조 요청을 시도했습니다. 구조 신호를 받은 배 한 척이 급히 도착했는데요. 승객들이 모두 대피했냐고 묻자 스칸디나비안 스타호 선장은 아마도 그럴 거예요 라면서 대충 대답을 하고 혼자만 피신했다고 합니다.
무슨 선장이 아마도 그럴 거예요. 무슨 말하는 거야, 지금. 정신 나갔네요, 완전.
또 스칸디나비안 스타호는 북유럽에서 운항하는 배이긴 한데 심지어 영어를 모르는 승무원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아, 뭐야.
게다가 스칸디나비안 스타호 규모의 유람선은 육 주 이상의 승무원 양성 교육이 필요한데요. 당시 승무원들의 훈련 기간은 단 십 일에 불과.
그냥 시한폭탄이었네요. 의사소통도 안 돼, 교육도 제대로 안 돼.
결국 무려 백오십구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말았는데요.
아이고.
방화 범인과 사고에 대한 정확한 규명은 오리무중인 상태로 선장과 여객선 회사 소유주는 직무유기 혐의로 고작 징역 육 개월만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Danske Henrik Johansen meldte sig hurtigt til Frederiksberg Politi som den ansvarlige ejer. Han forklarede, at han ugen inden havde købt skibet og det
이에 생존자를 비롯한 희생자 가족들은 크게 분노하며 정확한 수사를 강력히 요구했고요. 결국 이천십오 년 일월 노르웨이 의회에선 사고 이십오 년 만에 재조사를 실시하기로 결정.
der ugen fast i, at Henrik Johansen var ejer.
자, 진실 규명을 위해 지금 이 시각까지도 싸우는 사람들, 반드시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